아멘. 네, 오늘 신자들의 영적 싸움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잠깐 전하겠습니다. 이 세상에 여러 교회가 있습니다. 교회마다 특성이 다 다르고, 어느 교회는 선교에 참 강한 교회가 있고, 또 어느 교회는 그 다음 세대 교육이 되게 강해서 부모들까지 전도가 이제 그렇게 되는 교회가 있고, 또 뭐 어떤 그 복지, 또 뭐 감자탕처럼 그 뭐 분한 어떤 그런 사역에 강한 교회, 또 사회의 어떤 문제에 되게 좀 어떤 끼어있는 교회가 있고, 성령의 은사와 기도가 강한 교회가 있겠죠. 하늘문교회는 어느 편입니까? 하늘문교회도 하나님 쓰시고자 하는 목적과 또 받은 바 은사가 있겠죠. 그 신림동에서 3년인가 전도사 할 때 어려운 지역의 교회였었는데, 그러니까 토요일마다 이제 그 교회 한쪽 그 쪽방에서 잠을 잤습니다. 어느 날 잠을 자고 있는데 소리가 막 크게 들려가지고 눈을 뜨고 보니까 뭐 새벽 한 2시 반, 3시인가 되었던 것 같은데, 자세히 들어보니까 이 담임 목사님께서 자다가 일어나서 교회 본당에서 막 정말 어떤 그 통곡하는 기도를 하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교회가 또 이런 기도 위에 또 여러분들의 어떤 헌신과 섬김 위에 기도 위에 세워지는구나, 그런 생각을 또 한번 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교회는 라오디게아 교회인데, 소아시아 7개 교회 중에 일곱 번째 교회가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우리에게 참 낯이 익고 쉬운 말씀일 수 있는데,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신 말씀을 볼 때마다 그냥 지나치기가 좀 미안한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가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다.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릴 것이다. 이 말씀이 목사인 저에게도 읽을 때마다 나는 차가운가? 나는 뜨거운가? 정말 열심을 내서 나는 하나님께 전력 투구하고 있는가? 그런 질문을 하게 합니다. 소아시아 7개 교회 중에 앞에 있는 3개 교회, 그러니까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이 4개의 교회는 외부의 어떤 핍박과 환난이 있었습니다.
외부의 핍박과 환난, 이단의 공격과 신천지와 같은 어떤 이단들의 심한 공격과 이세벨, 니골라당, 여러 어떤 그 이단의 공격이 있었죠. 또 로마라고 하는 큰 나라가 다스리는 그 시대에 황제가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사상과 그 종교를 띄어서 황제 숭배 사상이 심했습니다. 그러니까 동네 이제 언덕마다 황제 어떤 그 신상이 세워져서 황제를 섬겨야 되는 거죠. 황제가 하나님이다. 그런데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이 교회에는 외부에 그런 환난과 공격과 핍박이 있었는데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 어려움과 고난이 또 반면 하나님께 더 기도하고 교회가 하나가 되게 하고 그 어려움과 환난이 도리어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는 그런 이제 계기가 또한 되었다는 거거든요. 그러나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외부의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경제적으로 부유했습니다. 그러니까 양모 산업이 막 발전해가지고 패션의 중심지가 라오디게아 지역이었다고 하고, 또 여러 어떤 그 교통이나 지역적으로 되게 어떤 입지 여건이 좋아가지고 상업이 이렇게 흥왕해서 부가 많이 있고 의학이 발달해서 많은 어떤 그 훌륭한 의사가 배출되는 상당히 어떤 수준이 높은 그런 이제 도시가 라오디게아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물질적으로 넉넉하고 편안하다 보니까 이게 더 영적으로 성장하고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처럼 네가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아니하다. 이같이 미지근하게 너 신앙생활 계속하면 내가 토하여 볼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준엄한 그런 평가를 받게 되었습니다. 물질적으로 살만하고 외부적인 도전과 어려움이 없이 편하게 살다 보니까 안으로부터의 문제가 생긴 겁니다. 외부의 공격과 외부의 어떤 혼란은 없었는데 안에서 문제가 생긴 거죠. 기도하지 않을 것이고 간절히 하나님을 찾지 않게 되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된 것이고 부유한 데서 오는 안일한 태도가 영적인 삶에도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점잖고 신사적일지 모르지만 오늘 말씀에는 너희는 이단에 빠질 만한 열심도 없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저희가 신천지나 하나님의 교회, 안상홍 그런 데 빠지면 미쳤다 미쳤어 말을 하지만 저희가 혹시 인근에 주위에 이단에 빠진 사람들 보면 어떤 사람들이나요?
좀 착한 사람들이 많이 갑니다. 그러니까 순수하고 착한 사람들이 열심히 믿어보려고 하는데 자기 마음에 채워지지 않고 자기 마음에 있는 어떤 그 갈급함과 궁금함이 있는데 그것을 탁 터뜨리지 못하니까 이단에게 빠져버리는 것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단에 빠질 만한 열심이 있는 거죠. 근데 오늘 라오디게아 교회는 제가 뭐 이단을 옹호하거나 그게 좋다라고 절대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지만 라오디게아 교회는 이단에 빠질 만한 열심도 없는 것이다라고 하는 평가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영적인 모습은 어떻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선한 영적인 싸움을 살아가고 있으신지요? 아니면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한 미지근한 그런 모습이 내 안에 있어서 여호수아도 마지막 자기 인생의 말년에 자기 민족을 향해서 너희가 양당 간에 선택해라. 하나님을 믿을 것인지 세상에 갈 것인지 선택해라 라고 하니까 이스라엘 민족은 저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섬길 것입니다 라고 대답을 담대하게 했는데 여호수아는 그렇지 못할 거야. 왜냐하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라고 말했습니까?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저희에게 질투하시는 하나님, 선한 욕심을 가지고 우리에게 하나님께 나오길 원하신 하나님, 내가 온전한 것처럼 너희도 온전하라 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늘 내 자신을 돌아볼 때에 나는 정말 전력 투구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역자, 한 사람의 크리스찬으로 살고 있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저는 뭐 지금도 부족하지만 목사가 되었습니다. 누구나 그렇지만 처음부터 목회자에 대한 어떤 그 소명과 그런 게 있었던 건 아니고요. 뭐 그렇다고 사회생활 하다가 막 두들겨 맞고 회개하고 들어온 그런 케이스도 아니고, 그러니까 원래 뭐 거의 뭐 엇비슷한 모태신앙이었다가 교회 어머니께 효도하는 마음으로 쭉 다니다가 믿음은 생기지 않고 교회는 나가야 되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가운데 가려니까 정말 이게 힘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교회는 나가는데 믿음이 없다는 것은 아주 불쌍한 겁니다. 혹시나 옆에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정말 기도하고 불쌍히 여기고 도와줘야 되죠. 왜냐하면 믿으려고 나오는데 믿음이 생기지 않는다는 것은 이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이율배반적인 것이 있고 아주 힘든 것이거든요. 그러다가 대학 때 예수님을 열었던 그 과정과 가정적인 여러 좀 우여곡절이 있는 상황 가운데 예수님을 개인적으로 만나게 되는 계기가 생겼죠. 원래 고등부 때에도 기도를 시키면 교회에 안 나갔습니다. 교회 한번, 아니, 기도 한번 했다가 <laughs> 베린 적이 있어가지고 기도시키면 안 나간다, 그런 마음이 있어서 교회를 안 나갔습니다. 대학은 주위에서 남자는 공대에 가야 된다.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고 이제 공대에 갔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때는 빅3가 컴퓨터공학과, 전자공학과, 정보통신 세 가지였는데 거기는 못 가고 중간쯤 갔습니다. 중간쯤 학과 선택해서 갔는데, 그러니까 좀 학과에 흥미를 느끼지 못하는 것과 영적인 어떤 그 공고함과 또 외부적인 가정적인 어려움이 있어서 간절히 찾고자 하는 마음이 생겼고, 또 어느 조그만 단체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듣고 예배하고 교제하고 또 기도하는 중에 개인적으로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계기가 되었죠. 그러다가 신학교에 이제 가니까 다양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흔히 신학교에서 목회자, 장로님 가정 출신의 전도사님들을 진골, 성골 이렇게 이야기하고, 아무런 백그라운드가 없는 정말 마른 것 같은 그런 사람 육두품, 이야기하는 전부 육두품이었죠. 그러니까 신학교에 가니까 공군 중령하다가 오신 분, 국민은행 이사하다 오신 분, 사업하다 망해서 오신 분, 또 할머니가 서원해서 영문도 모르고 이렇게 오신 전도사님들, 기도원 원장같이 막 정말 신령해 보이는 어떤 누님들, 여러 이제 사람들이 왔죠. 또 코미디 빅리그 보십니까? 코미디 빅리그, 코빅. 보시나요? 썸앤 쌈이 있는데, 썸 탔는지 쌈을 하는지 몰라서 썸앤 쌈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아주 이거 또라이 아니야! <laughs> 그게 있어요. 그런 또라이 같은 분들도 오시죠. 신학교에. 그러니까 대학 후배 자매가 신학교에 이제 들어왔는데, 그 새벽에 이제 새벽 예배에 못 가겠다고 이제 이야기를 이렇게 꺼냈습니다. 왜냐고 물으니까 어느 나이 많은 전도사님이 새벽마다 자기 뒤에 딱 앉아가지고 이 자매가 저에게 주시는 자매입니다. 하나님이 이 자매를 주실 줄 믿습니다. 새벽마다 그렇게 기도하니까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 그래서 새벽에 이제 기도를 못 갔다고 했거든요.
여러 사람이 이제 뭐 목사가 되고 신학교에 이제 오는데 저도 이제 목사가 되니까 여러 가지 뭐 좋은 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뭐 집에다 돈을 많이 안 갖다 줘도 아내가 <laughs> 타박하지 않는다. 또 뭐 여러 부류의 사람들과 교제할 수 있다. 뭐 여러 또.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뭐 탁월한 사역을 하지 못했을지언정 그래도 나중에 천국에 가면 하나님이 모른다고 하지는 않으시겠지. 그런 마음과 또 여전히 부족하지만 날마다 영적인 싸움을 할 수밖에 없는 위치다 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큰 은혜고 축복입니다. 뭐 그냥 뭐 세상에 발맞춰서 그냥 눌러 앉아서 그냥 쭉 가는 게 아니라 그래도 목사이기 때문에 말씀을 봐야 되고 성도 앞에 서서 말씀을 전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영적인 싸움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안일하게 보내는 시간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볼 때에 영적으로 나 자신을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조금씩 변화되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주님 앞에 가까이 나갈 수 있을 것이냐 라고 하는 선한 욕심을 가지고 사는 그런 기회가 어쩔 수 없이 생긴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신앙 성장은 일직선이 아니라 나선형이기 때문에 우리의 어떤 믿음과 신앙은 한 번에 고도 수직 상승하는 게 아니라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과 내게 주신 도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못하고 넘어지고 실패하고 자책하고 하면서도 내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선한 욕심과 날마다 싸우고자 하는 영적인 싸움이 있으면 넘어져도 나선형으로 성장해 가는 거죠. 그걸 믿는 거죠. 아, 내가 그때그때마다 완벽하게 하나님 앞에 서 있지 못하나 내 안에 주님이 주신 마음과 선한 열심이 있을 때에 때로는 실패해도 넘어져도 성장해 간다. 그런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라오디게아 교회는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한 그런 영적인 모습, 믿는 것인지 안 믿는 것인지 분간할 수 없는 애매한 모습이 있다는 것이거든요. 이것은 그들의 삶 가운데 공동체 전체적으로 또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거룩한 열심이 없기 때문에 나는 부자다, 나는 이건 이것 하면서 나름 하나님께 헌신하고 봉사한다. 그런 자기 만족적인, 이 아니란 자기 만족이 있는 것이죠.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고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하나님은 말씀을 하시거든요. 언제나 신앙 생활 가운데 우리의 지금 모습을 바라보면 원래 믿음에는 충분하거나 완전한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있다, 이 정도면 괜찮은 것 아니냐, 이런 어떤 삶의 영적인 태도가 아니라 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날마다 주님 앞에 서면 참 못 미치고 부족한 것이 많이 있고 하나님께 회개하는 그런 시간을 통해서 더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화의 과정을 걷는 거죠. 그러나 라오디게 교회나 사데 교회는 비슷합니다. 둘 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반쪽짜리 믿음이고 헛됨인데 우리는 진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이렇게 나아가고 있다. 그런 착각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사데 교회는 딱 보면 영적인 혼수 상태에 빠져 있는데 우리는 살아있어라고 하는 이런 영적인 허영심에 빠져 있게 되었는 것이고, 라오디게아 교회도 하나님이 보실 때에 너희가 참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이 멀고 벌거벗은 수치스러운 모습이 있는데 거기에 성도들은 우리는 부자다라고 하는 마음과 함께 자기 과시, 어떤 그 헛된 자기 허영심이 있었던 것이죠. 두어 달 전에 어떤 목사님들과 이제 교제를 나누게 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가장 고참 목사님이 70이 넘어서 이제 은퇴하셨는데, 그 나름 한국 교회에서 좀 개혁적이고 복음적인 존경을 받는 목사님이거든요. 그런데 하는 말이 자기가 젊었을 때 그러니까 이런 상상을 했다는 겁니다. 야, 내가 한 60이나 70 되면 얼마나 내 모습이 참 아름답게 변화되어 있을까? 얼마나 이렇게 성화의 과정을 거쳐서 얼마나 예수님을 더 닮아 있을까? 그런 상상을 이렇게 하곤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야기하시는 것은 그러니까 지금 본인의 모습을 보면 너무나 이제 부끄럽다는 거예요. 이게 많이들 존경하는 분이고 존경을 받는 분이거든요.
근데 예전에 생각했던 것과 비교해보면 지금 나의 모습을 바라볼 때에 참 부끄럽다는 것입니다. 그런 고백을 통해서 그분이 얼마나 영적으로 성장하고 앞으로 나아갔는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 연세가 돼서 다 됐다, 참 내 모습 참 멋지다, 그런 고백을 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산다는 것이 이런 어떤 때로는 부끄럽고 연약한 것을 바라보고 다시 한번 주님을 향해서 달려가고자 하는 선한 열심이 있을 때에 우리가 넘어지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라오디게아 교회는 이 영적인 인플레이션만 참 엄청 되어서 아무것도 없는데 긴 것도 아니고 아닌 것도 아닌 미지근하게 형식적으로 이름만 갖고 있는데 스스로 만족하면서 나는 부자다, 그런 영적인 허영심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저희 아내가 최근에 생명의 삶으로 큐티를 되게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에게 하는 말이 지금 뭐냐면, 여보, 내가 당신에게 참 잘 못하는 것 같아. 내가 문제야. 내가 잘 챙기지도 못하고 애들 핑계대고 잘 챙기지도 못하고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잘 믿고 영적으로 서 있다는 것은 나의 어떤 부족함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갑지도 아니하다라고 하는 라오디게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책망과 경고가 있었는데 늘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난 정말 차거나 뜨겁거나 그냥 어려운 중간만 타고 그냥 믿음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선한 열심을 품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서 달려가는 영적인 선한 열심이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내 부족함과 세상의 어떤 여러 유혹에 넘어지고 실패하는 나의 모습을 바라볼 때에 통회하고 자복하고 다시 한번 주님께 달려가고자 하는 그런 뜨거운 마음이 있는가 생각해 보라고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8절과 19절 말씀에 보면 우리 18절과 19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아멘. 내가 너를 권하는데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너희 정말 부유하게 하라. 또 흰옷을 사서 입어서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그러니까 처음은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이거 정말 부유한 신앙생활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을 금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 믿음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불로 연단하는 과정을 통해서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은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불로 연단하는 과정을 통해서 정금과 같은 신앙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가만히 있을 때에 아무런 영적인 도전과 싸움도 하지 않고 앉아 있는 것을 통해서 신앙적으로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불로 연단한 금을 사라. 우리의 정금과 같은 신앙은 여러 영적인 싸움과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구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여러 환난과 여러 외부의 도전과 하나님께 헌신하는 과정과 여러 그런 긴장 관계를 통해서 더 주님 앞에 연단이 되어서 불로 연단한 정금과 같은 신앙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또 너희가 너희 수치를 감추기 위해서 흰옷을 사서 입어라 라고 말씀을 하고, 마지막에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하나님의 백성들 향한 하나님의 책망은 구약 시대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구약 시대에도 너희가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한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책망이 많이 있었습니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영적인 그 맹인됨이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듣지 못하는, 그러니까 심령의 변화가 없는 그런 모습을 이야기하면서 오늘 말씀에는 너희가 제발 안약을 사서 발라서 너희 영적인 눈이 열리게 하라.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사도행전 저자는 눈에 비늘 같은 것이 벗어졌다, 그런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보이지 아니하는 영적인 어둠이 있었는데 회심을 하고 나서 눈에 비늘 같은 것이 벗어졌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20절 말씀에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내가 문 밖에 서서 기다린다 라고 하는 말씀은 예수님이 내 삶 앞에, 우리의 가정 앞에 서 있으나 우리가 아직까지 마음의 문을 열지 않고 있다는 말씀과, 또 반면에 지금 또 예수님께서 나를 만나기 위해서, 내 삶을 축복하고 변화시키기 위해서 바로 내 앞에 계시다는 것입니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을 것이다. 우리 하늘문 교회가 지금 문 밖에서 내 마음의 문을, 우리 가정의 문을, 하늘문 교회의 문을 두드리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함께 먹고 마시며 함께 동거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의 집이 되어서 내 마음의 보좌에 과연 누가 있는 것인지, 우리 가정의 중심에, 우리 가정의 보좌에 물질과 시간과 모든 것에 있어서 주관하고 주인 되시는 그 자리에 누가 계시는지, 누구든지 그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그가 그 안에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마시고 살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한 주간 기억하고 하나님 내 중심 가운데 좌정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정의 모든 매사에 하나님이 주인 되셔서 말씀하시고 하나님 주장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주의 뜻이 바로 서는 우리 가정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믿는 것 같으나 어찌 보면 참 믿는 것도 같고 또 믿지 아니하는 것도 같고 뜨겁지도 아니하고 그렇다고 차지도 아니한 미지근한 신앙을 살아가다가 내가 너희를 토하여 버릴 것이다 라고 하는 주님의 음성이 들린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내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하늘문 교회가 더 말씀의 어떤 묵상과 말씀의 열심을 가지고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일에 한 마음을 모아서 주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할 수 있는 뜨거운 교회가 되기를 원하고, 하늘문교회 기도를 뜨겁게 하는 것 같습니다. 정말 뜨겁게 열심히 기도하는 권사님들과 집사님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고요. 또 내 인생의 보좌와 우리 가정의 중심에 주님을 온전히 영접하고 모셔서 죄악의 성난 파도가 넘실대는 이 세상 가운데, 직장 가운데, 가정 가운데 정말 주님과 함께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상급이 우리 삶과 가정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